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 요즘 아이들의 평균적인 초경 시기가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인 것과 비교한다면 우리 딸아이는 정상적인 나이의 범위 안에서 초경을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초경 시작쯤에서 아이들의 키가 보통 백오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체중이 사십에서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과 비교하자면 체격적인 조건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성장판이 남아있는 기간 동안 최대한 키를 키우는 것입니다. 아이의 현재 성장 환경이 어떠한지, 성장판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하여 성장을 저해하는 요인이 있다면 그러한 환경들을 꾸준히 개선해 나가면서 최대한 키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욱 정확한 건 관련 검사를 통한 객관적인 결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